시간을 보내는 것. 뭐로? 아이로. 그래서 해석을 어떻게 해놨어요? 유년기, 유년기를 보내는 것. 이렇게 해놨어요. 동물은 유년기를 보내면서 이렇게. 유년기로 시간을 보내는 것. 아이로 시간을 보내는, 유년기를 보내는 것. 이렇게 번역했다고요. 누가? 유년기를 보내는 것은 얘가 주어고요. 얘가 동사예요. 그러면 아까 force라고 하는 것도 목적격보에 to 찾아보라 그랬죠. allow 목적어, 여기에 to가 이렇게 오는 거죠. Animals, 동물들이 그들의 환경에 관해서 배우는 것을 허용해 준다라는 거예요. 어린 시절에 뭔가를 배운대요. 부모한테서. 유년기가 없다면 이렇게 가로로 묶으면 rely 다음에 뭐가 왔어요? on이죠? 그럼 rely on의 뜻은 뭐죠? 의존한다. 유년기가 없으면 동물들은 더 많이 어디에? 하드웨어예요. 하드웨어. 소프트웨어에 반대겠죠? 하드웨어에 의존해야만 했고 그 다음 must rely, must be 이렇게 병렬 구조겠죠? 유연성이 덜 떨어지게 되겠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Migratory, 이동하는 새 종을 우리는 줄여서 무슨 새라 그러죠? 철새라고 부르죠. 철새. 철새들 중에서 철새들 중에서 자, 요 문장이 좀 뒤에가 복잡한데요. 요렇게 해서 가로로 예쁘게 묶어서 요렇게 꾸며주고 얘가 주어가 되고 여기 있는 those랑 또 이렇게 예쁘게 또 가로로 묶어서 또 얘를 또 한번 꾸며주고 그러면 여기 있는 those와 여기 있는 those는 는에서 동격인 거죠. 그래서 요 those와 요 those의 동사가 누구예요? have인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지금 우리 이동하는 철새니까 철새 종들을 이야기하는 거죠. 새들은요, 효율적이지 못한 이동 경로를 갖고 있습니다 라는 거예요. 자, 맞춰봐. 비효율적인 이동 경로를 갖고 있는 새들은 어떤 새들일까? 뭐를 겪지 못했었을 것 같아?
유년기.
유년기를 겪지 못했던 것 같아, 어른들하고. 느낌에 그런 거야. 왜냐면 우리는 여기를 읽지 않았기 때문에 그 느낌이 맞는지를 가보는 거야. 됐지? Be known ing라고 숙어로 아예 암기하세요. Be known ing. 뭐뭐 한 채로 태어나다라는 숙어로. 아는 채로 태어난 애들.
자, 아는 채로 태어났다를 선생님이 이따가 위에 거랑 비교해 설명해 드릴게요. 의문사 to부정사예요. 의문사 to부정사. 이동하는 방법, 이동하는 시간, 이동하는 장소를 아는 채 태어난 새들은 효율적이지 못한 이동 경로를 갖고 있다. 왜? 뭐가 없었기 때문에. 유년기가 없어서 환경에서 배우지 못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성이 떨어질까요? 유연성이 떨어지는 모습이라는 거예요. 왜? 비효율적인 이동 경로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시험 문제 출제될 수 있는 단어가 별표 좀 한번 두 개 칠게요. 유연한 거 별표, 비효율적인 거 별표. 유연성이 떨어진다는 거죠. 그 다음 that은 주격관계대명사고 얘가 복수니까 복수, 얘가 복수니까 복수, 얘가 복수니까 복수 이렇게 된 거죠. 그러니까 시험 문제로 가장 쉽게는 have, having 이렇게 내도 돼요. 여기 별표 치시면 돼요. 여기. 여기. 어휘 문제로 해줬으면 제가 요, 지금 동, 요거 체크해드리는 단어들 있잖아요. 요 단어를 위주로 보시면 되고요. 문법으로 내면 이런 단어들 보시면 되는 거예요. 전적으로 지침. 그들이 be born with, with는 가지고 태어났다. with의 전치사의 목적어가 없으니까 목적격 관계대명사 which나 that이 생략되어 있는 모습이죠. 선행사가 지침인 거예요. 자, 그들이 가지고 태어난 지침이라 그랬으니까 뭐 하지 못했었을까요? 배우지 못한 거예요, 환경에서. 배우지 못하면 유연성이 뭐해진다? 떨어지게 된다라는 거예요. 이해가 됐나요? 네. 자, 또 이렇게 예쁘게 가로로 묶어버리시면 가로로 묶어버리시면 don't adapt가 동사가 되겠고 얘가 주어겠죠? 이렇게 주어 동사인 거예요. 이렇게. 아까 어떻게 암기하랬죠? be known ing 이렇게 암기하라 그랬죠? be known ing 암기하라 그랬죠? 그럼 여기서 주격관계 대명사랑 비동사는 뭐 될 수 있다? 생략될 수 있는 거예요. 생략될 수 있는 두 단어에 밑줄 치면 이렇게 밑줄이 쳐지는 거예요. 어, 어, 잠깐만요. 얘도 어, 밑, 밑줄 쳐줘야 돼요. 잘못 쳤는 줄 알았어요. 이렇게요. 두 개는 생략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도 주격관계 대명사랑 비동사가 생략돼 있겠네요. 그래서 born ing가 이렇게 나온 거예요, 지금. Born knowing, born knowing이 주격관계 대명사랑 비동사가 생략된 모습으로 보여지게 된 거예요. 그래서 여기도 born 다음에 ing가 온 거다라는 거예요. 문법으로 born 별표 쳐놓으시고요.
이동하는 방법을 알면서 태어난 이 새들은 쉽게 적응을 한다, 못한다? 못한다. 적응하다 별표. 적응성이 떨어진다. 그럼 선생님이 지금 유연한, 유연성이 떨어진다 별표치라 그랬고, 비효율적이다 별표치라 그랬고, 적응하지 못한다 별표치라고 했단 말이에요. 그렇죠? 세 개째예요 지금. So, 그래서 호수가 말랐을 때, 또 숲이, 숲이 없어지고 농지가 되었을 때 기후변화가 밀어내버렸대요. 번식 지역을 더 멀리 북쪽으로 요렇게 되었었을 때. Farther 별표, farther 별표. 요 단어랑 구별하셔야 돼요. 더. 정도가 더 거고요. 얘는 거리가 더 벌린 거예요. 거리가. 그래서 철자가 하나 차이거든요. A자랑 U자랑 철자가 하나 차이예요. 기후변화는 번식 지역을 더 멀리 북쪽으로 밀어버렸을 때, 환경이 바뀌었을 때 그 새들은, 가로 또 예쁘게 한번 쳐볼까요? 어떻게? That부터 어디까지? Migrate까지 가로로 묶으면 those birds가 주어가 되겠고 얘가 동사가 되겠죠? 이렇게 눈에 들어오셨죠? 이렇게 되고요. 자, 주격관계대명사 that의 선행사는 those birds예요. 그럼 역시 마찬가지로 be 본 ing네요. 똑같이 이렇게. 이동하는 방법을 알면서 태어난 이 새들은 잘해요, 못해요? 잘 못할 것 같은데, 그쵸? 이해가 되죠? 자, 잘해요, 못해요? 못하죠? 효율적이에요, 비효율적이에요? 비효율적이죠? 유연성이 있어요, 없어요? 없겠죠. 그런 내용들이 어떻게 나올까요? keep 뒤에는 동명사만 목적어로 취해요. keep ing예요. keep ing. 날라갑니다. 날라가요. 날라가는데 어떻게 날라가요? by 따라서. old는 기존이란 뜻이에요. 기존. 옛날. 옛날의 규칙과 옛날의 지도를 따라서 간다. 선생님, 이 말이 무슨 말이에요? 비효율적인 이동 경로로 간다. 또 뭐다? 적응한다, 못한다? 못한다. 효율성이 있다, 없다? 없다. 유연성이 있다, 없다? 없다. 이해되셨어요? 됐죠? 자, 그래서 조금 어려운 말로 기존의 규칙을 따른다. 자, 뭐 그래서라 그랬고, 자, 얘는 그에 비해서라 그랬어요. 자, 비교해서니까 요번에는 유년기를 거치는 애일 거예요. 긴 유년기를 갖고 있었던, 근데 긴 유년기를 갖고 있었던 새들은 누굴까요? 어른들한테 배우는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저 요 새들. 그리고 미, 여기 나와버렸네요. 누구랑 같이 이동하는 새들? 부모들과 함께 이동하는 바로 그 새들은 주어가 복수 복수니까 tend, 얘도 별표 쳐야 되겠죠. tends 아니라 tend는 to만 돼요. keep ing tend to 이렇게 돼요. 얘네들은 당연히 비효율의 반대 뭐다? 효율이겠죠. 당연히 효율적인 이동 경로를 가지게 된다. 촉진한다 별표 치시면 되겠고, 촉진하다 별표. 유년기는 촉진한다. Passing on이 숙어예요. Passing on. Passing on. 전달을. 전달을. 뭐의 전달? 문화 정보의 전달을 촉진해준다. 좋은 건데. 그 다음 문화라고 하는 것은 누구보다 빨리 진화한다. 유전자보다. 자, 유전자는 진화거든요. 진화는 만 년, 천 년, 백만 년 단위로 일어나는 게 진화예요. 문화는 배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로 윗세대, 이십 년, 삼십 년 세대들한테 배우는 거예요. 따라서 문화가 유전자보다 더 빨리 진화한다. 함축적인 의미예요. 함축적인 의미라고 해요. 문화가 진화보다 더 빨리. 그러면 이거 뭐예요? 유년기를, 유년기가 여기 있네요. 이렇게. 유년기를 보내는 동물은 환경에 대해서 더 많이 배운다라는 뜻이에요. 유년기를 보내는 새들이, 동물이라고 해도 돼요. 새들이 환경에 대해서 더 많이 배운다. 첫 번째 줄 해석한 거예요. 효율성이 높다, 유연하다, 적응을 잘한다 다 같은 말들이라고요. 그래서 선생님은 여기를 함축적인 의미로 예상을 했는데요. 함축적 의미는 역시 빈칸도 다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여기 시험 문제 났다고 또 시험 문제 풀다가 또 놀래가지고 또 전화하고 그러지 마세요. 네, 또 감동 받았다고 전화하고 그러시면 좀 곤란합니다. 조비처럼 욕하려고 하면 좀 전화를 하셔도 되고요. 네. Childhood, 유년기는요. 무슨 성을 주겠어요? 당연히. 유연성을 주겠죠. 뭐 하고 있는 세상일까요? 변하는 세상이죠.